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콜럼버스를 아십니까? 이탈리아의 탐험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는 바로 신대륙 아메리카를 발견한 사람입니다. 과거의 사람들은 자기 주변의 관찰과 일상 경험만으로는 땅은 평평하다고 믿는 것이 자연스럽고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구가 평평하, 평평하다고 믿었기에 바다에서도 해가 지는 서쪽 끝에 낭떠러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콜럼버스는 많은 이들과 다른 생각을 하게 되었고 끊임없이 탐험의 시행착오 끝에 신대륙 아메리카를 발견하게 됩니다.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니 많은 사람들이 막상 발견하고 나니까 또 다른 태도로 배 타고 가면 누구나 발견할 수 있는 거지 라며 비아냥거렸는데요. 그러자 콜럼버스는 사람들에게 달걀을 세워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들 세워보려고 했지만 아무도 성공할 수가 없었는데요. 보다 못한 콜럼버스가 달걀 한쪽 끝을 좀 깨트려서 세웠고 신대륙의 발견도 이와 같다고 해서 주위 사람들을 침묵시킨 일로 아주 유명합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상대방의 말을 들을 때 자기의 기준에 이해가 될 때 받아들이고 이해가 되지 않으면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콜럼버스와 같은 시절에 살았다면 지구는 평평하다고 생각했을 건데 콜럼버스처럼 무모하게 신대륙 발견에 자기 인생을 낭비했을까요? 성경 말씀 이사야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우리는 내가 살아온 경험이나 도덕적 사상, 관념을 믿고 살아가는 데 익숙하기 때문에 내 생각의 범위에서 벗어난 얘기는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내 생각과 틀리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잘한 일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 하나님의 성경 말씀 히브리서 구 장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에서 정해놓은 법을 지키면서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 제가 도로에서 운전을 하는 중 신호위반을 하고 갔는데 며칠 뒤에 집으로 신호위반을 했다는 통지서가 날아오게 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신호위반을 하면 범칙금 오만 원을 내야 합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에서 정해놓은 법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법이 있습니다. 바로 십계명이고 율법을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이 십계명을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데요. 성경에 나오는 십계명을 풀어놓게 되면은 육백십삼 개의 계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성경 말씀 야고보서 이 장에 보면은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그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여러분, 혹시 성철 스님을 아십니까? 성철 스님은 일찍이 불교가 최상의 진리라고 믿고 큰 깨달음을 얻어 해탈성불, 부처가 되고자 스물세 살에 부모, 형제, 처자 다 버리고 출가를 해서 팔십일 세로 타계하기까지 오직 참선과 학문으로 일관한 최고의 선성이요 학성입니다. 그 성철 스님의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라고 하셨고, 또 내 죄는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데 내 어찌 감당하랴. 내가 팔십 년 동안 포교한 것이 헛것이로다. 한평생 남녀 무리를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라고 속인 죄가 너무 커 지옥에 떨어진다 라는 말씀을 남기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성철 스님은 한평생을 참선하며 살면서 바로 율법을 지키려고 했지만 결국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죄인이란 사실을 발견하신 겁니다. 여러분도 율법을 잘 지키려고 아직도 열심히 노력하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십계명을 준 것이 열심히 지켜서 천국 가라고 준 것이 아닙니다. 내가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길 원하셨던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걸 정확히 알고 계셨고, 그 율법을 통해서 내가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사람이란 걸 깨닫길 바랬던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은 사람 마음의 계획과 생각이 항상 악하다고 말씀하시는데요. 나는 악할 때도 있지만 선할 때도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하수구 뚜껑을 열어보면 그렇게 이제 맑은 물은 아니지만 그게 물이 고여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두면 약간의 더러운 물이지만 그 하수구 속을 막대기로 막 이렇게 휘저어 보면은 그 맑은 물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온갖 더러운 찌꺼기들이 물과 함께 섞여서 악취를 풍깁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도 평소에는 하수구처럼 맑은 물처럼 괜찮지만 한번 이렇게 헤집고 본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온갖 더러운 것이 올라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열심과 성실과 노력으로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마태복음에 보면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요. 예수님은 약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땅에서 태어나셨고 서른세 살 되던 해 아버지의 보내심에 따라 그 일을 행하러 오신 겁니다. 그 일이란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셔야 그 예수님의 피로 우리 죄가 다 씻어지는 것이기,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보내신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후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마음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나와 여러분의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씻어주기 위해 십자가, 씻어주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신 겁니다. 요한복음 보면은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죄와 저의 죄를 깨끗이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육 장에 보면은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셨기에 그 예수님의 피를 보시고 두 번 다시 저와 여러분의 죄와 불법을 기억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여러분이 뭔가 노력해서 죄를 씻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미 다 해놓으신 사실을 마음에 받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여러분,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판결문이 있습니다. 그 판결문 한번 보시겠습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자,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판결문인데요.
자, 이 내용을 이제 판결문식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너는 인생을 살면서 알게 모르게 많은 죄를 지었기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판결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속해 주시고 구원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공짜로 의롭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의 노력은 단 영 점 일 퍼센트도 들어가지 않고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과 저에게 의롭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을 때 여러분 속에 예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